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변론 생중계를 안 한다라고 했습니다. 이거 되게 편파적인 거야, 이러면 진짜. 박근혜 때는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해놓고 지금 와서는 안 한다? 여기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터질 텐데 얘네들이 안 한다? 이거 아무래도 나중에 말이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한 사람의 국민 윤석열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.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바뀌지 않는다면은 헌법재판소 여기 좀 친중파들이 대거 돈지랄을 좀 했나? 재명아, 돈 좀 갖다 줬냐? 아니면 좀 코도 좀 풀어주고 그랬나? 이 새끼 이거.